점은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입니다.
먼저 한 명씩 자기소개해볼까요? 도희부터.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쁜 시그니처 도희입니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그니처 최솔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온 시그니처 지원입니다.
네, 오늘 여기 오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쁜 클로이입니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위문 공연 와가지고 지금 머리가 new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포도맛 셀린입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랑 신나게 놀 생각에 신이 난 재미입니다.
네, 방금 저희가 처음으로 들려드렸던 곡 뭔지 아시는 분?
저요.
뭐야, 왜 아무도 몰라요? 뭐야?
맞았다.
오, 정답! 오, 맞아요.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보여드렸던 곡이 작년에 활동했던 안녕 인사해라는 곡이었는데요. 어떠셨어요, 여러분?
좋았죠?
좋았나요? 네! 우, 감사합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아, 제가 또 동생이 올해 전역을 했거든요. 아, 여러분들 보니까 너무 제 동생 같아가지고 아주 마음이 많이 쓰이는데.
맞아요.
여러분들 저희 누나들이 항상 응원하니까 화이팅 하세요.
그러네요. 저희가 누나네요, 누나.
아, 요즘 훈련하느라 고생이 너무 많으시죠? 네, 저희 시그니처가 항상 응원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지치시지 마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사랑해요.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린 곡은 항상 I'm okay 하시라고 I'm okay라는 곡 들려드릴 건데, 우와! <laughs> 보여드리기 전에 하나 해주셔야 될 게 있어요. 저희랑 같이 화이팅 해주시는 건데, 저희가 Let's move 시그니 하면은 여러분이 처처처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잘 해주실 수 있죠?
네! 믿어보겠습니다.
해볼까요?
해볼까요?
네, 멋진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move 시그니! 차차차!
전부 비운 맘은 좀 더 가볍게 들뜬 걸음 속에 피어난 motion. 문을 열고 길을 나서 bounce. 춤을 추는 I don't care. 폰은 신경 꺼.
네가 뭐랄까 어차피 상관없는 남 얘긴데. Shut up. 지워버려 네 넘버 위에서 done. Oh, 내가 종이력이라도 바랬나봐. Oh, 복잡한 줄 알았다면 천만의 말씀이야. I'm okay. I love it, oh I love it. 네가 없는 지금 더 눈이 부셔. 자꾸만 기분이야. Feel the vibe, feel the vibe, feel the vibe so fine. I love it, oh I love it. 두근두근 뛰는 맘은 이미 축제인가. 나도 blow up. I'm okay, I'm okay, I'm okay. 완벽해. I don't mind 내 스타일 익숙히 알잖아. 원래 쿨하다는 걸. Yeah. 어쩌니 아등바등 애를 써도 어차피 너는 내 마음을 볼륨 up 나는 건 전부 mute. 들린 대로 즐기기 바쁜 걸. We over. 저 바퀴 도는 얘기 no no 됐어. Oh, 오늘따라 공기가 더 달콤해 난. Oh, 당연했던 온 세상이 아름다운 순간. I'm okay. I love it, oh I love it. 네가 없는 지금 더 눈이 부셔. 자꾸만 기분이야. Feel the vibe, feel the vibe, feel the vibe so fine. I love it, oh I love it. 두근두근 뛰는 맘은 이미 축제인가. 나도 grow up. I'm okay, I'm okay, I'm okay. 완벽해. 새롭게 다시 태어난 것 같잖아. 이 느낌 맘이 형편없어 자라났어. 이대로 자유로워 난. 날 다치게 한 건 전부 어제 일로 가. 저 위로 난 네가 없는 내일로 걸어나가. 언제나 내 세상이야. Feel the vibe, feel the vibe, feel the vibe so fine. I love it, oh I love it. 행복해질 준비됐어. 이제 시작이야. I'm okay, I'm okay, I'm okay. 완벽해.